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영원토록 경배를 받으실 줄 믿습니다. 이십일 장 은혜의 말씀들 다시 한번 살피며 또 주님의 주시는 은혜를 사모합니다. 우선 <clears throat> 첫 번째 장면, 이제 베드로가 그물질을 합니다. 네, 열심히 그물질을 하는 가운데 아무것도 못 잡았어요. 그리고 주님이 서 계시지만 그분이 그분이신 것도 알아보지를 못했죠. 그리고 이제 깊은 어, 오른, 배 오른편에 던져라 이렇게 하셔서 던졌더니 백오십삼 마리를 아, 잡았다, 뭐 이런 말씀입니다. 어, <clears throat> 우선 생각하셔야죠. 디베랴 바닷가, 이 갈릴리 이 바닷가에 온 이유, 예수님이 명령하셨기 때문이죠. 아, 그리고 주님 말씀대로 주님을 만나러 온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서 계셨으나 알아보지를 못했다는 거죠. 왜요? 그물질에 여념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너무나 집중한 나머지 주님이 주님이심을 알아보지 못했다 하는 겁니다. 우리도 이럴 수가 있어요. 분명히 주님께서 여러분을 뭐 직장에 보내셨고, 주님께서 여러분을 <clears throat> 그 어떤 학교에 보내셨고, 아, 그 어떤 공동체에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이르게 하셔서 여기에 소속하게 되어졌는데 막상 일에 빠져가지고요, 공부에 빠져가지고요, 그 어떤 관계성에 빠져가지고요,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는 거예요. 주객이 전도되어진 거죠. 주님이 어, 여러분들과 항상 함께 하시는 것, 그것을 마음으로 믿고 그것을 점검하는 분들이 되셔야 합니다. 말씀 좀 읽을게요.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시작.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
아니 아니요 잠깐만요. 십삼 장 오 절이 없나 보네요. 그죠? 제가 읽을게요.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자, 다시요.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고 하셨어요. 우리가 때마다 여러분이 공부에 빠져 있건 일에 빠져 있건 혹은 관계 속에서 너무나 행복하건 그 어떤 상황이건 주님이 여러분 안에 계신지, 여러분이 주님 안에 있는지 그것을 항상 시험하고 또 확인할 수 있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음, 특별히 언제냐? 어, 특별히 어, 이, 이 베드로처럼요. 문제가 있어요. 어, 문제에 봉착한 거죠. 자, 이런 때 더더욱이나 아, 점검해야 되는 겁니다. 어, 주님을 다시금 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로 여길 수 있어야 돼요.
자, 솔로몬 같은 경우 지금 막 가시와 같은 것들이 막 주변에 생겨나요. 너무나 어려운 문제들이 생겨납니다. 이거 하나님이 주신 거라고 알려주시잖아요. 그런데 이 솔로몬이 그것을 깨닫지를 못한 채 계속 죄에서 뒹굴고 있는 거예요. 사울왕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되는 일이 없게 하시는 거예요. 하고자 하는 일마다 자꾸 엉키게 하시거든요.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일들이 벌어지는 건데 그것을 깨닫지를 못하는 거죠. 자, 어느 모든 순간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가를 시험하면서 확증해야 되지만, 특별히 여러분들이 문제를 만났을 때요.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그때 더더욱이나 아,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신가. 뭐라고 하시냐면, 문제를 만났을 때 그 문제에 대한 고민, 근심, 이건 주님께서요 오히려 쓸데없는 거라고 하세요. 그건 오히려 우리의 뼈를 상하게 하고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걸 읽어볼게요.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의 말씀. 시작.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아멘. 어, 물질적인 문제건 관계적인 문제건 그 어떤 직장에서의 문제건 가정에서의 문제건, 여러분 그 어떤 문제라 할지라도요, 그 문제에 골몰하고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모든 일을 행하시고 성취하시는 분이 누구세요? 그러므로 우리는 뭐 해야 되냐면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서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 보면 내 죄를 돌아볼 수 있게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았던 그 어떤 것들을 생각해 보게 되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토하면서 회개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나를 비우는 가운데 하나님은요, 또 놀라운 지혜를, 총명을, 재능을, 모략을, 지식을 여러분들에게 부어주신다고 약속하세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근심, 기뻐하시는 근심도 있대요. 그게 뭐냐면 구원을 이루는 회개케 하는 근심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쓸데없는 근심은 하지 마시고요. 그런 근심은 다 주님께 맡기시고요. 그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여러분을 정결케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되기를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가운데 이 베드로의 행하는 것을 보면 세 가지 장점이 있어요. 강점. 이 사람이 귀하게 행동했던 것. 우선 첫 번째, 순종하면서 이 갈릴리 바다까지 왔다는 거죠. 우리가 그 어떤 일을 행하든지요, 순종이 먼저예요. 누구에 대한 순종이요? 하나님에 대한 말, 하나님 말씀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이 순종이 먼저. 삼가 그 모든 말씀을 지키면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이 복이 된다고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아, 내가 혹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을 내가 하고 있지 않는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떤 일이 있는데 내가 안 행하고 있는 것은 없는가? 그럼 나를 점검하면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을 반드시 먼저 하셔야 합니다. 언행심사간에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가운데 어, 이 베드로가 어, 최선을 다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때로 하나님을 기다리면서 혹은 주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엉뚱한 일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있죠. 어, 근데 이 베드로를 보니까 주님을 기다리면서요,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하고 있거든요. 말씀 좀 볼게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삼 절 시작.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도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아멘. 말씀 좀 읽어볼게요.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일 절 시작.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아멘. 지금 예수님을 만나려고 디베랴 바닷가에 왔거든요. 근데 베드로가 뭐라고 말하냐면, 아, 나는 가서 물고기를 낚겠노라 하면서 일어나서 나갔어요. 그때 다른 제자들, 아, 우리도 함께 가겠노라. 그래서 같이 가가지고 지금 그물질을 하고 있었다는 말씀이에요. 이거 자체가 잘못된 것이냐? 아니라고요. 주님의 때 하나님께서 도적같이 임하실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어느 때 임할는지 오직 아버지만 아시고요. 우리들이 다 모른다는 말씀이 뭐냐면 주님이 오실 때까지 그저 우리는 모든 순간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여기 말씀에 알려주시죠. 조용히 내 일을 하고 우리의 힘으로 최선을 다하는 삶을 그 모든 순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또 읽을게요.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일 절 시작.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일을 만들다 뭐겠습니까? 죄를 자꾸 짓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쓸데없는 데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요. 경건의 훈련도 하시고 육체도 단련시키시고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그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는 순간순간을 보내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 어느 순간 때가 되면요, 우리의 눈이 열리고 주님을 배웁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 세 번째 베드로의 강점이요. 어, 배 오른편에 이제 그물을 내리게 되거든요. 근데 누구의 말씀을 듣고요? 예수님인 걸 알아봤나요, 그때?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을 알아보고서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졌나요? 그게 아니더라고요. 아직은 알아보지 못하고 백오십삼 마리를 딱 이제 낚고 나가지고 주님을 이제 요한이 알아보게 되면서 아, 주님이시구나 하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면 아직은 주님이신 걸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데 길가의 행인일 수 있는데 뭐 그렇다고 뭐 아주 강력한 어떤 포스를 카리스마를 풍기시면서 말씀을 해주셨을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지금 베드로와 이 제자들은요, 온몸이 다 지쳐 있어요. 밤새 아무것도 낚지 못한 가운데 마음도 지치고 몸도 지치고. 그런데 이 전문가, 이 어부가 못 낚은 일을 보니까 그냥 멀끔해 보이는 사람이 하는 이야기에 귀를 기울일 수가 있을까? 이 상태에서. 근데 이 베드로가 그 누군가의 이야기를 듣고 다시 한번 자신의 일을 최선을 다하면서 한 번 더 그물을 내렸다라는 말씀인 거죠. 겸손의 자세예요. 우리 읽어볼게요. 잠언 십이 장 십오 절.
잠언 십이 장 십오 절 시작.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아멘. 여러분, 누군가의 권고 듣는 거 좋아하십니까? 아, 내 주장이 막 강한, 어, 자신이 제일 옳다고 여기는, 그래서 좀 귀 기울이는 걸 싫어하시는 그런 기질이라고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성품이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요. 뭐라고 하시냐면요, 미련한 자라고 하세요. 미련한 자가 그렇게 행동하고요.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아, 자기만 옳다고 생각하지 않고 그 누군가의 이야기라도 들을 만한 무언가가 있다고 생각하면서 귀를 연다는 말씀이에요. 더 읽을게요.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아멘. 아, 쓸데없는 말을 했다고 화내거나 또 혹은 괜히 이런 말 저런 말로 나를 합리화하고 변명할 것이 아니고요. 듣는 것에 빨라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내 마음을 열고 귀를 열고 상대의 이야기에 귀한 점, 장점, 지혜의 이야기를 골라서 잘 취할 수 있는 그런 괜찮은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사랑. 아, 예수님은 아닌데, 뭐 주의 말씀은 아니라고도 생각할 수 있는데, 어, 길 가는 행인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이 나를 일깨워주고 한 번 더 힘을 내게 해주고 하나님 말씀에 합당한 그 어떤 부분을 이야기한다고 한다면 마음을 열고 귀를 열 수 있어야 하는, 우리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두 번째 사건이 있어요. <clears throat> 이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질문하시는 겁니다. 식사도 맛있게 이제 대접을 해주신 후에 예수님께서 이 제자에게 질문하시죠. 아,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냐 하시는 거예요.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냐. 주님께서 비교하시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은데 이렇게 질문을 하셨죠. 자, 이제 나중에 베드로가 이렇게 질문합니다. 주님, 저 요한은 어떻게 됩니까? 그게 너랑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이러시는 거예요. 아니, 좀 전만 해도 저 사람들보다 날 사랑하냐고 비교하시면서 질문을 하셨는데, 그래서 나도 이번에는 저 사람의 결국이 어떻게 되냐고, 그래서 나도 좀 어, 관심 갖고 물어보는 건데, 그래서 주님께서는 신경 꺼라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이게 어떻게 되는 건가? 여러분, 주님의 말씀은 성경 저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저 계시록 끝까지요, 모순된 말씀은 하나도 없는 것을 믿으십시오. 그러면 그런 거 가지고 우리가 그냥 왈가왈부할 게 아니고 그냥 아멘 하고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그럼 아멘 하고 받아들일 때 어떻게 받아들이면 돼요? 주님께서 명확히 문장을 뭐라고 하셨어요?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냐? 아, 사랑한다 할 때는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가지고 더 사랑해야 되는구나. 할렐루야.
그래서 아까 또 뭐라고 하셨어요? 저 사람의 끝은 그럼 어떻습니까? 그랬더니 그게 너랑 무슨 상관이야 하셨잖아요. 저 사람의 열매가 어떠하든 저 사람의 결국이 어떠하든 그거는 신경을 꺼야 되겠구나 이렇게 하시는 거죠. 다른 사람들의 사는 그것에 대해서는 신경 끄시고요. 내가 주님을 얼마나 더 사랑하는가. 내가 여기 있는 여기 이 성도님들보다 아 목회자로서 난 더 사랑해야 된다. 아 나는 이 집사님으로서 권사님으로서, 아 나는 이 가정의 귀한 영적 가장으로서, 기도의 거장으로서 나는 이 사람보다 더 많이 주님을 사랑해야지. 이런 건 욕심을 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근데 우리는 엉뚱한 거 가지고 신경을 쓴다는 거죠. 여러분, 결국은 그 사람들의 그 어떤 되어진 모습들은 그것은 굳이 관심 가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시작도 틀리고 과정도 틀리고 달란트가 틀리니 하나님의 기대치도 다 다르신 거예요. 저기 세례 요한 같은 경우 제가 제일 참 부럽다고 여겨서 태어날 때부터 준비된 사람이에요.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사람. 그러니 뭐 열매가 막 얼마나 주렁주렁 합니까? 사도 바울도 태어났더니 유대인이었고, 태어나 이렇게 뭐 로마인이었고, 뭐 바, 바리새인으로 살다가 뭐 물론 이제 스데반 집사님을 죽이는 가운데 엄청난 그런 그 아픔도 어, 여기 안에, 안에 지니면서 살아가게 되지만 그런 남들과 다른 특별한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어, 그분이 사역을 하시는 겁니다. 열매 자체가 다 다른 거예요. 하나님 뭐라고 하시냐면, 야, 그가 어떻게 되든지 너는 무슨 상관이냐. 네가 지금 최선을 다해서 나를 따르면 그것으로 족하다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상황 같은 거 보지 마시고요. 그저 내 마음이 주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그런 사랑으로 충만한지, 내가 옆에 있는 이 집사님보다 내가 주님을 더 사랑하는지, 다른 거 쳐다보지 마시고, 이 사람은 어떻게 살다가 이렇게 많은 복을 받았나? 이 사람 이렇게 살다가 아, 나보다 더 잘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주님을 사랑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렇게 주님을 초점을, 사랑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면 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사랑하는 게 뭐지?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주님이 답을 주셨죠. 예, 그러하외다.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그때 주님의 대답이 무엇이라고요? 네, 양을 먹이라는 거예요. 주님의 사랑하시는 내 양이에요. 주님의 잃어버린 양이든 지금 찾아서 내 품에 있는 양이든 그 모든 양에 대해서 주님은 뜨거운 사랑을 가지고 계신데 내 양, 내가 사랑하는 것처럼 너도 좀 사랑해다오 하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주님을 사랑하는 자의 당연히 나와야 되는 행동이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주변인들 사랑하십니까?
말씀 읽어볼게요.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속한 자로 지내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사랑을 안 하면 거기엔 하나님의 사랑이 있지 않고, 사랑이 없을 때 거기 하나님은 계시지 않다는 말씀이죠. 자, 여러분 정말 모든 사랑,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 모든 영혼들을 여러분 사랑하십니까? 하나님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에 이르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시고 계시거든요. 주님이 찾으시는 양, 주님이 끌어안고 계신 양, 그 모든 자들을 사랑하시는. 자, 옆에 분들과 우리 인사하세요. 사랑합니다. 진짜 사랑합니다. <laughs> 여러분, 진심 어린 그 뜨거운 사랑이 주님을 사랑하기에 여러분 주변의 모든 자들에게도 이렇게 나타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런 가운데 세 번째 장면이 있어요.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요한이 이렇게 말하는 거죠. 어, 베드로가 곡해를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 뭐냐면 요한에 대해서 물었잖아요. 저 사랑하시는 자, 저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 품 안에 있던 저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그랬더니 너는 내가 그를 내가 올 때까지 머물게 한다 할지라도 네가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 말씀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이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아멘. 근데 베드로가 뭐라고 생각했냐면 어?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한다? 여기에 그냥 딱 꽂혀가지고요. 야, 요한이 안 죽는데. 그 사람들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다녔나 봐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다닐 정도로 그렇게 생각했나 봐요. 요한은 안 죽나 봐. 막 이렇게. 그때 요한이 이에 대한 해석을 이렇게 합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 이십삼 절 시작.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니라.
예수의 말씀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라.
아멘. 어, 베드로가 곡해했다는 말씀이죠. 어, 너는 상관하지 마 이 말씀이었는데 어떻게 한다 한들 너는 신경 꺼라 하시는 말씀이었는데 그 앞부분의 그 이야기만 아주 크게 생각하고요. 아, 요한은 안 죽나 봐. 요한은 주님이 오실 때까지 계속 살아있을 건, 우리가 다 죽고 나서도 이 사람은 살아있을 건가 봐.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는. 근데 그 뜻이 아니었다라고 명확하게 이제 요한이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진 거예요. 어, 감동적이에요. 어쨌든 어, 베드로가 곡해를 했었으나 베드로 전후서를 보면 그 비슷한 이야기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무언가 잘못된 곡해된 그 어떤 말씀에 대한 해석이 분명 있기는 있었었으나 막상 성경을 기록할 땐 정말 아, 성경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런 쓸데없는 것들은 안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이런 사건은 있었다라는 말씀이죠. 우리가 이렇게 곡해를 할 수도 있어요. 말씀을 읽다가 여차하면 잘못된 해석을 베드로처럼 할 수도 있다고요. 이거 진짜 조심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우리가 경계로 삼아서 말씀 좀 읽어볼게요. 예, 베드로후서 삼 장 십육 절 시작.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아멘. 베드로가 하신 말씀이에요. 해석 괜히 잘못하지 말라고요. 여러분, 해석이 어려운 부분들 있다고 하십니다. 그 억지로 풀다가 침륜에 빠지지 마시고요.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또 다른 말씀으로 해석해 주시길 믿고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더 읽을게요. 어, 마태복음 오 장 십구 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잘못 배워도 안 되고 잘못 이해해도 안 되고 잘못 가르치면 또한 또 큰일이라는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모든 말씀을 하나님을 대하는 것 같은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경외하는 마음으로 읽고 삼가 지키고자 이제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베드로가 어떻게 이런 실수를 했을까? 말씀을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보면 로마서에 나오잖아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가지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라. 분별을 하려면요, 그 앞에 조건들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에요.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을, 하나님의 주시는 그 뜻을 분별하기가 조금 더 수월해진다는 말씀이죠. 아, 근데 어쩌면 이런 것에 실패를 하지 않았을까? 예, 베드로가 예수님이 자신에게 주신 말씀이 있어요. 지금 막 주신 그 말씀에 너무나 쇼크가 컸을 수 있어요. 뭐라고 하셨냐면, 야, 지금은 네 원하는 대로 다니지만 나중엔 다른 사람이 너에게 띠띠우고 네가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러셨거든요. 얼마나 충격이에요. 그 결국이 내 원하는 대로 안 된다는 말씀인 거예요. 내 뜻대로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베드로는 저 요한을 물었더니 주님께서 뭐라고 하시냐, 야, 내가 올 때까지 그 사람은 머물게 한다. 안 그래도 좀 더 사랑하시는 것 같은 느낌도 설착게 때마다 들었을 텐데. 그래서 주님이 그러시는 거죠. 너는 원치 않는 곳으로 다른 사람이 데려간다 할지라도 저 사람은 내가 머물, 끝까지 머물게 살아있게 좋게 한다 할지라도 아, 이런 뉘앙스로 받아들이진 않았었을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무언가 아, 나에 대한 또 혹은 어, 좀 무언가 내 원, 내 좀 소망과는 좀 다른 어떤 이야기들, 생각들, 혹은 여러 가지 복잡한 그런 생각들 가운데 해석이 좀 쉽지는 않았겠다 싶은 거죠. 엉뚱한 곳에 마음이 꽂혀지는, 이러진 않았을까 싶은 거예요. 마음을 새롭게 해야 된다고 하시는 거예요. 이 세상을 본받지 않고 내가 변화를 받는, 새로운 마음으로 변화를 받는, 이것이 먼저 첫 번째가 되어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정독, 제대로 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자가 되어진다는 거죠. 여러분, 성령의 충만을 받으시길 소망합니다. 성령 충만하신 가운데 하나님은요, 영이시라고 하셨어요. 영의 사람만 영의 것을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내게 하나님의 영이 계시질 않는데 절대로 하나님의 뜻은 분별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충만을 때마다 받으시고요, 성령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분별하셔서 정말 주님께서 여러분 앞에 계실 때 베드로처럼 못 알아보는 게 아니라 아무리 대단한 일을 하는 그런 중이라 할지라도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것을 명확히 알아보실 수 있는, 그리고 다른 누구보다 더 뜨겁게 주님을 사랑한다고 주님의 인정조차도 받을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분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그 말씀 놓고 기도할게요. 성령의 충만을 주셔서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성령의 충만을 이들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의 충만을 주여 저들 모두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로 임재하여 주시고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영 분별의 은사, 신유, 예언, 방언, 통변, 사랑, 믿음, 각양의 은사들로 귀한 주 앞에 머리 숙인 모든 자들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저들이 온전히 주님을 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최선을 다하는 그 가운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때마다 확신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겸손히 아버지 주님을 부르기를 소망합니다. 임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누구보다 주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모든 주님의 주시는 크고 비밀한 것을 때마다 분별해낼 수 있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 가운데 주님의 뜻을 분별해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리는 인생만 되게 해 주시길.